때려쳐, 진짜.
예?
나갔다.
잘 알지도 못하고 욕설한 병원장과 고개 숙인 영웅 그리고 진실.
혹시 무슨 오해가 있으면 제가
왜 없어? 이거 알고 있잖아. 내가 너를 인간 취급 안 할 거야, 이제 앞으로. 넌 나가. 나가라고. 나가 가끔 붙을래, 너?
아닙니다. 그럼
너 왜 그래? 나가. 넌 때려 끌고.
우선에
야, 약속도 안 지킨다. 네가 나가도 내가 남자자. 오지 마.
이번에 오해를 같아서 제가 죄송합니다. 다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빠졌다는 뜻은 전혀 없습니다.
때려쳐, 진짜.
예?
나갔다. 거짓말 아니라고. 당장 꺼져.
인사조치 해주시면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.
무슨 인사조치? 나 인사조치 할 생각 없어. 나가라고.
죄송합니다.
평소 이국종 교수의 덕을 많이 봤던 유희석 의료원장은 권역외상센터 계약직 직원 계약기간에 대해 자신은 1년으로 알고 있었는데 왜 2년으로 말했냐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하지만 실제 공문에 나오는 계약기간은 이국종 교수의 말대로 2년이 맞았다고 합니다. 녹취록이 공개되자 아주대 의대 교수들은 사퇴를 요구했고 시민단체에서는 유 의료원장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